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6월 여름의 절기가 시작되었는데 이 한 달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시는 동안에 모든 관계된 일들과 사람들에게 이제 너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라 인정받는 6월 한 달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6월 첫 시간 시작하면서 성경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100배의 축복을 받았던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도 우리를 이삭처럼 축복의 사람, 높여주는 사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귀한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이삭은 기도의 사람이어서 아내 리브가를 얻고 나서 아이가 없을 때, 불임일 때도 기도로 하나님께 아이를 얻죠. 아이를 얻는데 쌍둥이를 얻습니다. 기도하시면서 6월 한 달 100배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우리의 문제를 응답받고 하나님의 승부, 이기게 하시는 역사를 체험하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26장의 말씀은 가뭄 중에, 심한 가뭄 중에, 불황 중에 어려움을 겪었던 이삭에게 100배의 축복이 내려지는 은혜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26장 12절 말씀에 보면 이삭을 그 해에, 가무는 해에, 다른 사람들은 다 적자 보는 해에 100배의 축복을 얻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6월 한 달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적자를 보는 인생이 아니라 흑자를 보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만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그 지역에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팔레스틴의 왕들이 와서 이삭과 화친 조약을 맺으면서 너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라 이렇게 고백하는데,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도 아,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구나 그렇게 인정받게 되는 역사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주어지는 특권이 있습니다. 오늘 그 세 가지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영적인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잘 믿으면, 우리가 순박한 믿음으로 이삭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권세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권세가 왜 필요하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땅에서 풀면 풀리게 되는 영적인 권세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특별히 현대인들에게는 영적인 권세를 회복하고 살아야 되는데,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1절 말씀과 26절, 오늘 처음 읽었던 26절 말씀하고 이렇게 대조적으로 보이는 말씀인데, 1절 한번 보세요. 눈으로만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1절에 보니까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는데 그 땅에 흉년이 들매 그래서 또 흉년이 들매 이렇게 나와요. 또 흉년이 들매. 살아가면서 흉년이라는 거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흉년이 드니까 사람 찾아가잖아요, 이삭이. 그런데 26절 7절도 보면요, 7절에도 초라한 모습이 보이는데 7절 말씀에도 보면은 이삭이 믿음이 떨어졌을 때 얼마나 초라한가 한번 보세요. 7절에도 보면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영적 권세가 없을 때에는요, 두려워하고 사람 쫓아가는 이삭의 모습이 나오는데, 그런데 26절 말씀에 보면 역전이 됩니다. 이삭이 100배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물을 파도 어디서든지 우물이 나오고 이러니까 오히려 아비멜렉 팔레스타인 왕이 찾아와 가지고요, 이삭 앞에, 그 권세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이게 영적 권세예요. 우리 사람 쫓아가지 말고요, 6월 한 달 살아가면서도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영적인 권세 회복하고 사람들이 오히려 나를 찾아와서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게 살아가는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하통하면 사통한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하나님과 통하면 사람과 통한다. 우리는 사람과 통해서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과 통해서 사람과 통하는, 만사가 형통하는 삶을 사는 영적인 권세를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언 16장에 보면 아주 귀한 말씀이 있는데, 잠언 16장 7절에 영적인 권세를 가진 사람은요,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기쁘시게 하면 원수라도 화목해 하시는, 하통하면 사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영적인 권세 가지고 6월 한 달 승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5절 말씀에도 있잖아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친다라고 고백하는 6월 한 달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삭처럼 정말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복의 사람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28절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보죠. 28절. 28절 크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정말 믿음으로 선포하며 읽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분명히 보았다는 거예요. 분명히 똑똑히 보았다는 거죠. 29절에 보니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삭하고 대립했던 하나님을 모르는 팔레스틴 아비멜렉 왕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이삭을 찾아와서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는 사람, 당신은 하나님이라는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을 주신 것 우리가 분명히 보았습니다. 넌 이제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선포하게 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1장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요셉을 알지 못하던 애굽의 바로왕, 애굽의 왕들이 세워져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사람들에게 고역을 당하면서 막 고통스러워하고 신음소리가 막 하늘에 상달되어지는데 거기에 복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히브리 산파들인데요. 출애굽기 1장 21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표현이 되어져 있냐 하면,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케 하신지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다 고통 속에서 고역을 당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집안을 흥왕케 하셨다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6월 한 달도 하나님 잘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할 때 흥왕케 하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경부고속도로 이렇게 타고 오다 보면은 보정동이죠. 죽전 휴게소 바로 직전에 보면 고려은단 보셨죠? 그 큰 전광판이 있습니다. 그 탑만 해도 몇 억 한다고 그러는데 전광판 탑이 있어요. 거기 보면 고려은단 광고인 것 같은데 바뀌어요. 고려은단이었다가 Jesus loves you, 예수님이 당신 사랑하십니다. 영어로 Jesus loves you 하고 고려은단하고 이게 전광판에 두 가지가 바뀌면서 들어 보셨죠? 예, 우리 판교에 사시는 분 다 보죠. 이 참 궁금했어요. 아, 고려은단이 예수 믿는다는 거 알고 비타민C 고려 제약에서 나오는 것도 알고, 제가 예수 믿는 건 알았는데 참 대단하다. 그래도 그 오고 가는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전광판, 너무 큰 전광판이라 다 눈에 들어오는데 궁금했는데요. 지금 회장이 조창현 회장이라고 소망교회 장로님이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때서부터 예수 믿는 집안이었는데 그 이야기를 어느 책에서 제가 잠깐 봤어요. 지금 그 조창현 회장은 뭐 소망교회 장로님이지만 원래 그 아버지 창업자 조규철 회장이라는 분도 있는데요. 그분이 청년 시절에 예수 믿을 때인데, 청년 시절인데 청년 24살 때인데 새벽기도 다닐 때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우리처럼 이렇게 새벽기도 청년 남자 청년, 그땐 회장이 아니 청년이 청년. 근데 새벽기도 마치고 나오면서 목사님 만나니까 인사를 하려고 고개를 숙였는데 와이셔츠 이 가슴에 남자들 와이셔츠에 주머니가 있는데 거기에서 담배가 한 갑 툭 떨어지는 거예요. 새벽기도 나오는. 얼마나 무안했겠어요, 목사님 앞에서. 무안했는데 무안한 것으로만 끝나지 아니하고요, 그 창업자 조규철 회장이요, 그때 회개한 거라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냐, 아플싸 이거 큰일 났잖아요. 목사님 앞에서 새벽기도 나오던 청년이 담배 툭 떨어뜨려서 얼마나 무안했겠어요. 너무 창피해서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인데 그냥 창피한 것으로 끝낸 게 아니라 그때부터 담배 끊기로 결심하고, 예, 담배 끊으려면 남자들 막 사탕 먹고 막 별짓 다 하잖아요. 그때 은단을 입에 물고 다니면서 자기 머릿속에 아 이거 그때 이제 약국 같은 거 했다는데 은단 만드는 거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서부터 시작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창피당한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그거를 계기 삼아서 새롭게 결단하면서 그래서 잘 되게 하셨는데, 저는 이게 여기 판교 죽전 거기 들어오는 데만 있는 줄 알았더니 전국 고속도로에다가 다 만들었대요. Jesus Loves 고려은단 해가지고 경부, 중부, 호남, 남해 고속도로, 큰 고속도로에는 다 그 전광판 만들어가지고 예수님이 당신 사랑하십니다. 담배 끊으라 이거죠. 고려은단하고. 예, 자기 경험을 삼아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축복의 사람은요, 실수가 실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깨닫고 축복의 사람으로 전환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새벽에도 제가 잠깐 새벽 예배하면서 간증을 좀 했는데, 여기 오늘 오셨네요. 우리 빈미화 권사님하고 우리 김현숙 집사님하고. 지난 주일날 오후에 우리 교회에서 교육전도사 하던 최태영 전도사님이 교회를 개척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지하 예배당, 그 조그만 예배당인데 아주 한 100여십 명 왔다고 그래요. 어제 저한테도 전화가 왔는데 100여십 명 오셔가지고 축복해주고 예배드리고 그랬는데, 우리 교회에서 도와드리는 두 속회에서 갔다가 우리 빈미화 권사님하고 김현숙 집사님하고 격려사하고 축사를 하는데, 목사는 이제 제가 격려사 처음으로 하고 그다음에 선배 목사님 한 분이 오셔서 축사 또 하시고 격려사 또 축사를 하시는데, 어렸을 때 같이 자랐다 그러는데 한참 좀 제 연배쯤 되는 장로님 오셔서요. 장세희 장로님이라는 분인데 사업을 하시고 뭐 여행사를 하시고 방송업을 하시는 분인데, 그분 축사하라고 그랬더니 이벤트 하겠다고 그러더니 뭐 제주도 여행권 12장 그리고 뭐 에버랜드 종일 이용권 뭐 5장 이거 가져오셔가지고 자기가 축사할 때면 최태영 전도사님 목회하시는데 하나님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반응을 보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은 나오시라고. 그렇죠. 우리 빈미화 권사님하고 김현숙 집사님하고 40만 원 상당의 제주도 항공권하고 리조트 받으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찬양 열심히 하니까 또 그런 은혜가 있네요. 와가지고. 예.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만 한 게 아니고 축사하러 나와가지고 그 장로님이 그 자리에서 1년치 월세, 그 교회 월세 다 내주고요. 그 감리사님이 설교하셨는데 그 평촌지방 감리사님이 설교하시면서 그 조그만 지하에 100여십 명 앉아있으니까 말도 서 있고 막 꽉 차 있는 거예요. 더운데 에어컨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러다가 설교하면서도 부채질 하시다가 이 더운데 에어컨 하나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하실 줄로 믿습니다 했더니 그 장로님 나오자마자 에어컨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이고은 장로님도 같이 몇 분 가셨는데 제가 나오면서 우리 성도님들 축복했어요. 아, 저런 장로님 되시라고. <laughs> 근데 제가 이렇게 나오면서 우리 저 부목사님하고 차 타고 같이 갔다가 이제 오면서 그 장세자 들어가시는 분들이 이 물질의 복을 많이 받나 보라고 제가 농담 삼아 그래. 그 우리 교회 장세환 장로님, 우리 감리교회 평신도 사업가로 아주 유명하셔서 지금도 재단 만드셔서 헌신하시는, 돌아가셨지만 그 자손들이 하는 데가 있는데 그 자손들이 지지난주 한 2, 3주 전에 북한 선교회 쓰라고 3천만 원 헌금하시고 그랬다. 놀랍죠? 장세. 근데 제가 또 생각나는 게 우리 장세근 장로님 돌아가셨지만 캐나다에서 목회할 때 장세근 장로님도 조그마한 그 한인 마켓을 하셨는데 2002년도에 사스로 막 사스 돌아왔던 기억나시죠? 한국은 좀 덜 돌았는데 캐나다는 아주 심했거든요. 한국 사람도 어려운 분들 많으니까 그때 장세근 장로님도 우리가 렌트해서 쓰는 교회였지만 그 교회 그 문 앞에다가 그 사랑의 쌀 항아리 놔두자고 그래가지고 한국 식품 좀 하시니까는 그 쌀 갖다 이렇게 항아리에다 부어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쌀 퍼가시게 마음껏 누구든지, 교인 아니고 누구든지 지나가면서 퍼가요. 그 기억도 나고. 그래서 제가 우습게 생각으로 아, 장세자 들어가는 이름은 물질의 복이 맞나 보다 그래가지고 아들은 이제 제가 더 낳을 수는 없고 그러니까 손주 나면은 장세라고 붙여야 되겠다. 근데 성이 공씨니까 공장세, 그러니까 무슨 공장에 세 내는 것 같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그냥 뭐 농담 삼아 제가 생각해 본 거지만 뭐 이름이 중요하겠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복된 사람들 되시는 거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복된 사람. 저는 우리 불꽃교회 우리 주일 출석이 이제 작년만 1000명이 넘게 모이시는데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축복의 사람 되어서 세상 사람들의 입에도 아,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구나, 그렇게 보여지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삭이 축복의 사람으로만 끝난 게 아니고 이삭은 그 받은 하나님의 주신 복을 나누는 은혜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기주의자가 아니고요. 이삭은요, 그랄 지방에 가서 우물을 파면 다 나오는데 아비멜렉이 뺏어가면 다 빼앗겨요. 이거 내 거 아니다, 내 노력으로 된 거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다. 그런 믿음으로 빼앗아가면 빼앗겨요. 다투지 아니하고. 오늘도 말씀 속에 보니까요, 앙갚음이나 보복을 하는 게 아니라 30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와서 조약을 맺어요. 넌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입니다. 우리와 화친조약 맺자. 화친조약 맺고요, 그냥 보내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잔치를 배설해서 보내줍니다. 야, 멋있지 않아요? 복은 기독교의 본질이기도 한데 복은 내가 받고 누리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는 것, 제가 기도할 때마다 축복의 통로 되게 하옵소서 하는 것처럼 복은요, 받아서 나만 누리는 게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 더 높여주시는 거예요. 이삭이 빼앗을 때 빼앗기고 다투지 아니하고요, 화친조약 맺으러 왔을 때에도 조약을 맺는 거로만 끝나지 아니하고요, 그들을 위해서 잔치를 배설해줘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32절, 33절 말씀 보면 이삭은 우물을 파기만 하면 계속 나와요. 그 종들이 와서 우물을 또 이야기합니다. 그 우물 이름을 브엘세바라 하니라. 브엘세바, 약속의 우물이라는 거죠. 은혜의 우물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는 거죠. 자, 6월 한 달 살 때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기억나세요? 영적인 권세로 6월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6월 우리 교인들 가운데 특별히 이번에는 젊은 자녀들 가운데 2명이나 6월 달에 수술이 예정되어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영적으로 눌리지 아니하고 권세 가지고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축복의 사람 되는 거예요. 주님이 올려주시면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기를 쓰고 안 돼도요, 우리가 이삭처럼 순수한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축복의 사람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축복은 받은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삭처럼 나누는 가운데 더 큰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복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역사가 있는 6월 한 달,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달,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만찬 받기 전에 우리 1분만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 권세를 허락하셔서 축복의 사람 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복을 나눌 수 있는 데까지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임을 보이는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1분만 간구하고 우리 성찬 받습니다.